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경기도 광명시에서 철산자이 더 헤리티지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최근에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철산자이가 광명시 심의를 통해 제곱미터당 평균 택지비가 1255만원으로 확정됐으며 분양 일정은 11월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예상 분양가격은 3.3제곱미터당 2,600에서 2,700만원 수준으로 전용면적 84 기준 약 8억 7천만원에서 9억 원 수준입니다. 단지는 경기도 광명시 철산주공 8단지와 9단지 현장으로 3,804세대 중 전용면적 59에서 114, 1,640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와 안양천 등이 있으며 지하철 7호선 이용할 수 있는 철산역이 도보로 10분 거리입니다. 청약 신청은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 내에서는 광명 2년 이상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그리고 타 지역에 거주하는 특공 신청자는 예비당첨 앞번호 받으면 추가 당첨 가능합니다. 특별 공급이랑 일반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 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특별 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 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입니다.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총 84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1년 이상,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추첨제는 75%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도 현재 집이 없거나 1주택 처분 조건부 세대 중에서 당첨자 선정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당첨된 분들은 새 아파트 준공 6개월 내로 기존 주택 처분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